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월드코인입니다. 우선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고점 찍고 계속적인 하락을 좀 보여줬던 모습인데, 최근 나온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좀 굉장히 크게 나왔던 모습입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을 좀 뚫어주는 움직임을 나와줬는데, 다시 한번 이제 연일 상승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 좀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뭐 이 월드코인 뭐 끝났냐 계속해서 좀 걱정을 하고 계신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고요. 제가 먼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요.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월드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제 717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좀 크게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이제 1,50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월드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급등 나오고 나서 받아보시면 늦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 뭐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 들어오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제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지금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월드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이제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